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칠월 칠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선 오래간만에 갤럭시 워치 파이브 시리즈 그리고 갤럭시 Z 플립 포와 폴드 포에 관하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워치 파이브 시리즈 전해드리자면 이전에 이번 워치 파이브 시리즈에선 클래식 모델이 단종되면서 일반 갤럭시 워치 파이브 사십 밀리미터와 사십사 밀리미터 그리고 워치 파이브 프로라고 사십육 밀리미터 크기로 되어 있고 물리 bezeling이 미탑재된 모델이 출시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티유츠가 에반릭스를 통해 이번 워치 파이브 공식 렌더링이 새롭게 유출되었는데 실제로 워치 파이브 프로로 해당되는 모델에선 물리 bezeling이 미탑재되었습니다. 대신 워치 파이브 일반형 모델과는 다르게 convex 타입 베젤이 탑재된 것으로 보여지며 convex 타입 베젤이 탑재되면서 체감적으로 보았을 때 일반 워치 파이브보다 베젤이 두껍다는 느낌은 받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 워치 파이브 같은 경우 워치 포 시리즈와 비교했을 때 별 차이 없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며 이번 플립 포와 폴드 포 공식 색상과 맞추어서 그레이와 화이트 그리고 아이폰 십삼 프로의 시에라 블루 색상보단 살짝 어두운 블루 색상이 발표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두 워치의 뒷부분 렌더링을 확인해보면 사파이어 크리스탈, 그러니까 더 내구성이 강한 유리가 탑재된 것으로 보여지며 워치 파이브 프로에선 티타늄 소재가 사용되고 블랙과 그레이 색상만 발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이번 Z 플립 포와 폴드 포에 관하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테크투데이를 통해서 이번 Z 플립 포와 폴드 포 같은 경우 가격이 기존보다 더욱 인하가 될 것으로 보이고 특히 플립 포는 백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여지며 디자인 같은 경우 플립 포는 전작과 동일하고 폴드 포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후면 카메라 디자인처럼 렌즈가 툭 튀어나와 있는 디자인으로 변경될 것이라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플립 포의 실물 사진을 유출시켰던 아이티 크리에이터 테크톡 티비에 따르면 이번 폴드 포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후면 카메라 디자인이 아닌 폴드 쓰리 디자인을 그대로 채택할 것이고 폴드 쓰리와 비교했을 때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이전에 언급됐던 대로 오십 메가픽셀 메인 카메라는 확실하게 탑재될 것이라고 언급하였으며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번 플립 포와 폴드 포는 가격은 낮추되 크게 개선되는 부분은 없을 것으로 보여지며 플립 삼 점 오, 폴드 삼 점 오 정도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디자인이 바뀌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아이티울츠가 아이스유니버스 또한 동의한다는 입장을 내놓았으며 마지막으로 이번 갤럭시 Z 플립 포와 폴드 포의 국내 사전 예약 일정에 관하여 항상 함께 광고 진행하는 우주폰을 통해 확인이 되었는데 이전에 전해드렸던 대로 언팩은 팔월 십일에 진행되고 사전 예약은 팔월 십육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며 사전 예약 개통, 그러니까 사전 예약자가 제품을 받을 수 있는 건 이십삼일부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영상 마치기 전에 광고 내용 하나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번 팔월에 공개될 Z 플립 사, 폴드 사 사전 예약 관련 광고도 항상 함께 진행하는 우주폰과 함께합니다. 우주폰에서는 새로운 Z 플립 사, 폴드 사 모델의 통신사 얼리 버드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진행하고 있고, 알림 신청 시 이번 Z 플립 사와 폴드 사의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문자 알림을 통해 받을 수 있고 우주폰의 단독 할인 내용 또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주폰에서는 삼성 공식 사전 예약 사은품 외에도 이번에 출시될 갤럭시 워치 파이브와 같은 단독 사은품을 사전 예약 혜택으로 제공할 예정이고, 만약 사전 예약 상품을 원치 않을 경우 우주폰의 별도 삼십 퍼센트 단독 기기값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단순히 관련 내용 알림만 받으시는 것으로 정식 사전 예약 시 알림 신청자 분들에게 사전 예약 정보를 문자로 안내드리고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거나 사전 예약 신청을 취소할 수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